좋아. 싫지 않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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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코세이.
다쳤어? 어디 아파? 식중독이야? 아무거나 주워 먹으니까 그렇지! 카시와기가 전화로 츠바키 네가 큰일 났다고 해서! 뭐? 아, 완전 속았다. 카시와기의 장난이었다니. 걔도 사람이었구나.
<laughs> 카시와기가 말하면 이상하게 진짜 같지?
그렇게 웃지 마. 내가 얼마나 찾아다녔는데. 하, 땀범벅이잖아.
우리 아이스크림 먹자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유맛?
난 이게 좋아. 달 예쁘다. 딴딴딴 따다단 따다다단 딴 따다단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단 단.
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딴. 옆집이니까 지겹도록 들었을 게 뻔하잖아.
그 정도로 크진 않아.
평소 같은 내 방에서도 잘 들린다니까. 장난 섞인 말투.
딴딴 따다단 따다다단 딴 따다단
나보다 큰 남자의 발자국.
딴 딴딴딴 따다다다다다다다단 단 딴 딴 딴 따다단 따다딴 딴.
코세이, 너 좀 변했어.
어, 그래?
이상하다. 문득 눈이 마주치면 심장이 철렁한다. 분명 변했어. 여름이 끝나가기 때문이야.
난 코세에 관해선 뭐든 안다고.
요즘엔 눈이 반짝여. 반짝하고 자동차 라이트처럼. 특히 피아노를 칠 때는 더 상냥함이나 보내고 싶은 마음이 흘러넘치던걸. 난 여기에 있다고 외치듯이 말이야.
넌 그런 걸 전할 수 있는 피아니스트구나. 코우세이.
넌 천생 피안자구나.
츠바키,
응?
나 음악과가 있는 학교에 가려고.
이 근처에 음악과가 있었나?
그러니까 집을 떠날 거야. 히로코 씨도 레슨은 일주일에 2번이면 된다고 하셨고, 붙을지 어떨진 공백기가 있어서 아직 모르겠지만.
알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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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暮れ
또다시 음악이 코우세이를 멀리 데려가 버려. 바보. 코우세이는 바보야. 네 마음대로 떠나버려. 바보 같은 코우세이. 옆집에 살고 나보다 작고 어린 나이에 엄마를 잃어 내버려둘 수 없던 아이. 기운을 냈으면 했던 아이. 앞으로도 계속 당연히 옆에 있을 줄 알았던 아이. 언제까지나 나와 함께하길 바란 남자아이.
츠바키?
난 바보야. 쓱싹쓱싹 쓱싹쓱싹. <laughs> 깜짝 놀라겠지? 코우세이? <laughs>